이 정도면
한번 멘트가 겹쳤네. 다시 갈게요.
O sole mio. 이 버드나무 음대 가야 되는데 인생. 아, 이 양반은 왜 하나 그리고?
O sole mio,
아유. 아, 이 양반은 왜 하나 그리고?
O sole mio, Star from theater.
아유. <laughs>
오이, 아루.
그 비유는 모르지.
O sole mio, 아루야.
아니 오늘은 뭐야? 앉아 앉아. 아니 오늘 뭐예요 그게?
너희 아버지 뭐 하시니?
<laughs> 에헤.
혹시 이사장님하고 관련이 있어?
아니 오늘은 또 뭔데 이렇게 또 차려입고 오셨대 또?
내가 너를 지도 해주기 위해서 왔어.
아이, 지도요?
잡아. 오늘의 미션, 오늘의 미션.
무슨 지도?
멈춰!
멈춰! 절대음감 되기?
그래, 우리 오두기 선생님이랑 같이 오늘 절대음감에 도전해볼 거야.
오두기 선생님?
도레미파솔라시도 한번 해볼까?
도레미파
그거 아니잖아! 배경도 없는 게 어디서 도레미파솔라시도도 못하고?
해봐요 쌤.
그래서 어떻게 가?
쌤 해봐요.
도레미파
게임이라 빨리 하시죠. 바로 와!
아로하.
<laughs> 오, 한밤꾸리. 오, 도카주시다. 야, 진짜 오랜만인데요?
토크 안녕.
어머, 무슨 뭐 음표 얘기를 하는데.
모든 게 나한텐 음악이야.
음표 얘기 뭐지? 오, 이거 어떻게 가 이거를?
그렇게 음 잡는 거 아니라고 했지!
뭐 음을 뭘 잡아?
돌아가봐. 선생님이랑 같이.
끝에 뭐 스킬 있다.
수업 중엔 집중하는 거야. 뒤로 돌아가서 저기 뒤에 있는 배경 돌을 보면 어때?
돌아가서. 네.
하나의 오선지가 그려지지 않아?
그냥, 아니 그냥 배경인데?
잘 봐.
게임 배경이지 뭔.
저 뒤에 돌을 보면 왼쪽부터 읽어볼까? 긴, 짤, 중준, 긴, 짤, 긴. 따라해봐.
긴 짤 중중 긴 짤 긴.
긴, 짤, 중준, 긴.
아 그래서 저게 뭔데요? 아니 뭔디 저게?
조용히 해봐. 저기 보이는 종 보여?
응.
종으로 우리 그 음을 표현해볼까?
저 꽃잎이 길고 짧은 거? 오늘 어렵게 간다. <laughs> 긴, 요 짤.
긴, 짤, 중.
그러니까 여기 중간, 중, 중,
음을 읽으면서
김!
인, 짤, 짤, 짤!
뭔데?
오선지도 못 읽는 녀석이!
짤! 김! 오!
좋았어.
됐어!
이 정도면은 뭐 메조 정도는 시켜도 되겠어.
됐어! 와! 아, 진짜로 저 뒤에 있는 게 뭐가 있네요?
소프라노까지는 아직 멀었으니까 좀 더 분발하도록 해.
가자! 위로, 왼쪽으로 나오고, 우와! 왜 이렇게 복잡해, 이거?
잠깐, 거기 바로 위에 열쇠돌 있잖아. 그렇게 눈썰미가 없어서야?
있었어요? 아니, 난 못 봤지. 그리고 이거 보니까 옛날에 쌤 퐁퐁이 타봤어요?
홍콩이?
재밌었는데. 쌤, 나 이거 완전 잘.
어디 신성한 수업 시간에 사투리를 써?
에?
방방이!
방방이가 뭐예요?
그 트램펄린 같은 거 있잖니.
퐁퐁이요?
방방이.
퐁퐁이. 아니, 참 웃기네? 그걸 누가 방방이라 불러? 퐁퐁이지!
내가 인정을 해야 방방이인 거지.
아,
누구 맘대로 퐁퐁이래. 수업 중에는 내가 왕이야.
쌤, 나 그거 만들기도 했었어요.
네가?
네, 직접 우리 아버지랑 퐁퐁이 만들고 거기서
갑자기 여기서 아버지를 얘기한다고? 여기서 갑자기 탈룰라 각을 잡는다고? 레버를 당겨주고 시간 안에 돌파하려면 뭘 해야 될까?
이거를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도미솔 화음!
이게 있는데?
도, 미, 솔!
이거 타고 가면 돼.
좋았어! 아주, 아주 좋았어.
이거 내가 다 생각하고 있었던 거예요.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번엔
우와! 우와! 우와!
안단테로 빠르게 가볼까? 조금 느렸어.
우와!
다시 좀 더 빠르게, 더 빠르게, 크레센도, 크레센도!
다시 퐁! 퐁! 백덤블링! 이거지!
좋았어!
그러니까 여기서 저 위에 있는 정류의 조각인가요?
근데 이쪽으로는 문이 닫혀 있을걸?
오, 아, 저기 있는 거.
오, 돌아가야 돼. 저거 꼭 먹어둬야 13화 우리 대입시험을 볼 때 버드나무 음대에 가산점 받을 수 있어.
저거를 어떻게 먹지?
머리를 한번 써보도록 해. 오, 잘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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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었다가 왼쪽으로 올라가주면 돼.
이거 맞아요? 오, 오, 잠깐만. 아니야.
A few moments later.
천천히 박자를 느껴보도록 해.
우와, 근데 이거 재밌다. <laughs> 옛날에 아, 이런 거 500원 주고 우리는 탔었는데 선생님 기억나요?
아이, 이,
왜 왔잖아.
후,
왜 왔잖아. 뭐? 왜?
현아, 저기로 올라가도록 해.
어디야? 여기요? 오, 와, 이거 세상에나.
좋았어, 좋았어.
근접 쳐내기.
근접 쳐내기. 우리 버드나무 음대에서 가산점을 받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기술이니까 체크, 체크하고 한 번 더 밑줄 쫙 쳐놓도록 해요.
응? 오. 멈춰!
오! 오!
이제 토크한테 돌아가 볼까?
그런 거 아닌데요?
토크한테 말 걸고 석판을 보여주도록 해봐. 자,
서판 찾는다.
도름표를 읽는 안내서.
음표를 읽는 안내서.
거꾸로, 거꾸로, 거꾸로!
응?
자, 음표를 아까 어떻게 읽었어? 긴 짤, 중중, 긴 짤, 긴.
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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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이번엔 거꾸로.
거꾸로?
긴 짤, 긴, 중중, 짤, 긴.
에?
자, 거꾸로 입력해 보도록 해봐.
잠깐만요. 여기?
아, 긴, 긴! 왼쪽부터.
여기서 긴,
긴, 긴, 짤, 긴, 긴, 중중,
긴 짤, 긴. 왜 이렇게 어려워 이거?
중, 중.
아니 이걸 어떻게 알아? 쌤도 이거 처음 할 때 못했죠?
다시 음표를 봐. 다시 음표를 봐. 중중 다음에 짧긴이잖아.
긴 짤, 긴 짤, 긴, 중중, 짤, 긴,
마지막 기회를 주겠어. 2번. 마지막 기회를 주겠어.
중중, 짤, 긴.
2번. 득음했 때 득음했어 우리 아로. 득음했구나.
아니 세상에.
긴, 긴, 짤, 긴, 중, 중, 짤,
긴, 짤, 긴, 중, 중, 짤, 긴, 됐다!
긴. 브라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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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라보!
아, 버드나무 음대 갈 수 있어요?
이 정도라면 추천장은 받을 수 있을 것 같아.
세상에.
2번. 오른쪽 선조나무로 가볼래?
아니 이 뭘.
이렇게 된다면 25% 공격력 증가 버프를 받을 수 있어서.
오! 아 근데 새로운 능력은 아니고 뭐 점프를 3번 한다든가 뭐 이런 거 아니에요? 선조의 빛! 고대 성령의 빛!
읽어봐.
고대 성령의 빛이 힘을 가득 채워줍니다. 모든 공격 이제 피해 25%?
박수, 박수, 박수! 브라보, 브라보! 이 정도면 음정이 조금 편해진 것 같은데.
아이, 게임에서 다 배웠지 지금. 어서 레비오! 바로 가지. 절대 음감 완벽.
게임만 잘하는구나.
에? 무슨 소리예요 그게?
답이 없는 학생은 때론 포기하는 것도 답이다.
답이 없다니요.
아로하!
아로하! 아잉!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알림 설정까지!